엄마, 힘들어도 우리 웃자. 사진 잘못 갔어. 그래도 이왕 웃자.
미국의 진상 없는 건 빵가게.
가끔 보면 터지는 짤.
아싸, 호랑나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수음구리당.
당 빌딩은 금연 건물입니.
아, 어떤 여자분이 버스를 탔는데 자리가 있는 거임. 그래서 앉았음. 근데 좀 있다가 할머니가 타는 거임. 그래서 할머니한테 자리를 양보해드렸는데 할머니가 미안하다면서 들고 있는 고무대야 큰 거 거기에 앉으라고 했음. 여학생분은 사양했는데 할머니가 계속 앉으래서 결국 앉았음. 근데 버스가 가다가 급정거해서 그 여학생분 대야 타고 버스 맨 뒤에서 카드 찍는 데까지 질주함.
미개봉 박혁것에 팝니다. 보시다시피 미개봉 상태입니다. 수컷이고 한국어 패치되어 있습니다. 삼천만 원.
아이폰은 밝기 어케 줄여요? 너무 밝은데.
눈을 반만 떠.
짜증나게 하지마.
김동현 결혼식 직후 체포될 듯.
김동현 십 년 열애 끝 육 세 미모 여친과 오늘 결혼.
연애 사 년은 장인어른이랑 했나봄.
야 이노.
왜?
뭐하냐?
그냥 있는데 왜?
방금 게임하고 있는데 밖에서 펑하고 못 터지는 소리 남.
진짜?
개놀랬다.
그거 너네 엄마 속 터지는 소리임. 게임 그만해 등신아.
개봐.
이게 문학인지 지드래곤인지 뭐라는 거임.
위 두어렁셩 두어렁셩 다린디리.
그동안 국가의 눈을 피해 잘 숨었건만 결국 내 지문이 국가에 넘어가고 말았다.
민증 나왔다는 얘기.
독서실 금지사항.
멀티펜 사용을 독서실 내에서 금지합니다. 색깔 변경 시에는 스프링 튕기는 소리가 타인에게 방해가 됩니다.
독서실 포스트잇 배틀.
가방 지퍼 밖에서 열고 들어와 주세요. 외투도 밖에서 콧물 훌쩍임 X. 목소리 가다듬는 거 자제 부탁드려요. 조금만 도와주세요.
저도 완전 공감. 기본적 에티켓입니다. 같이 공부하는 곳인 만큼 지킬 건 지킵시다.
혼자만 겪는 신경성 스트레스를 포스트잇에 적어 다른 분들의 기분까지 나쁘게 하지 맙시다. 극히 예민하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치료받으시고 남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지 맙시다.
독서실 처음 들어올 때 주는 안내문 동의하고 오는 거 아닌가요? 부주의한 몇 명 때문에 전체가 다 보는 곳에 클레임을 써놓는 게 좀 그럴 수 있지만 이렇게 하는 게 독서실 관행이기도 하고 그리 비난조도 아니었는데 병원을 가보라니 혼자만 겪는 거라느니 하는 표현은 좀 그렇네요. 직접 말하기 좀 그렇거나 총무한테 말해도 소용이 없으면 문에 써놓는 게 그리 잘못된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겪는 게 아니라 그냥 넘어가거나 참는 겁니다. 라고 제가 단정하면 당신도 좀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까치를 입술을 모은 상태에서 크게 발음해보세요.
아,
암.
강의 듣고 있는 중 음주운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엄청 승질내면서 행정소송 준비 중이라고 해서 강사가 왜요? 이러니까 울산에서 너무 배고파서 술빵 사 먹었는데 정지 나왔대. 아, 아저씨 겁나 웃겨.
지금 생각하면 고딩 때 참 꼴통이었던 것 같음. 친구 선동해서 추억 만들자고 모의고사 때 이 했다가 실제로 이런 이름이 있냐고 교육청에서 전화오고 교무실 끌려가서 빠따 맞고 김첨지 이설렁탕 인력거.
쥐띠만한 개노간지 띠도 없다고 생각함. 더 설명이 필요할까요? 그냥 쥐 그 자체로 노간지임. 다른 동물들은 적어도 덩어리라도 제대로 져 있는데 쥐는 덩치도 그런 밑도 없음. 다른 동물들이 사나워지는 모습 생각하면 살짝 위협적이고 무서워지기도 하는데 쥐, 뭐 궁지에 몰려 발악하는구나 싶은 느낌, 으유 애쓴다 싶은 느낌, 심지어 주거지도 하수구나 암튼 구석지고 시궁창 같은 공간임. 아무리 생각해도 간지라고는 한 톨도 묻지 않은, 대체 누가 얘를 띠에다 넣을 생각을 했을까? 소 위에 똑똑해서 올라가서 일 등했다. 그런 뭐 말도 안 되는 서사도 비열해 보임에 한몫 더할 뿐. 쥐띠임에 자긍심을 갖는 것에 단 일도 도움되지 않음.
쥐 중에 제일 아웃풋 제리 선배를 보고 기운내.
쥐띠 아웃풋 화려함. 제리 선배님, 미니마우스 선배님, 미키마우스 선배님.
쥐 하지마, 베이비.
G 드래곤, 용이랑 붙어도 안짐, 앞에 있음.
조별 과제하다 새에서 보니 미술 클림트 피피티 만드는 중인데 뭔가 이상해서 다시 보니까 개잘 그린 오타쿠 그림이 껴있었음. 큰일 날 뻔. 이게 원본.
야, 친구가 나 진지하게 고민할 때 이 자세로 한대. 미쳤나봐. 안 말해 주려다가 심각해서 오늘 말하는 거였대. 미쳤나 보다. 난 저러는 줄 몰랐는데 습관 고쳐야겠다. 겁나 이상해.
회사 정전됐는데 사람들 소리 지르는 거. 무서워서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 파일 저장 때문에 소리 지르는 거라서 눈물남.
내 친구 음주 측정 네 번 한 거 개웃기네. 길치 플러스 방향치인데 내비 없이 운전하다가 같은 곳 계속 돌아서 음주 측정만 네 번 함. 세 번째 경찰이 도대체 어디 가냐고 길 알려줬대.
경찰분도 웃겼을 듯.
그 와중에 세 번째 경찰이 길 알려줬는데 못 알아듣고 한 번 더 감.
피씨방인데 건너편 쪽 일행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카운터에 메시지 보냈는데 답변이 범상치 않음. 앞쪽에 너무 시끄러워요.
예, 손 봐드릴게요.
뒤에서 뛰어오던 애기가 내 엉덩이에 얼굴 박고 뒤로 자빠짐. 걷다가 매미 떨어져 있길래 옆으로 확 피했는데 내 바로 뒤에서 뛰어오던 애기 내 엉덩이에 그대로 코 박고 뒤로 쓰러짐. 겁나 쪽팔려. 어머님이 나한테 엉덩이 괜찮냐고 물어봄. 애기 코부터 챙기세요. 전 괜찮아요.
아, 애기 코 아직 어려서 성장도 덜 됐을 텐데 코 썩어서 어케.
아니라고.
아씨 개웃기다. 혹시 애기 코가 그냥 엉덩이 살에 박혔던 거지?
그래 망할. 똥꼬에 끼기라도 했을까봐.
애기 코 부식된 거 아님? 애기 코로나 걸린 거 아님?
충청도 사는 김인호야, 제발 폰번호 좀 업데이트해라. 일 년 전에도 천안 쿠팡물류센터에서 최종 합격했다고 날아왔었는데 오늘도 왔다. 그리고 도서관에서 책 대여한 거 빨리 돌려줘라. 엘지티비 보나 본데 연체료 내라 빨리. 너 그리고 무슨 전남 여객선 뭐 지원한 거 그것도 합격했다더라. 띠어리에서 옷 사고 포인트 적립 왜 자꾸 내 번호로 하는 거냐. 넌 무슨 코인 도박 주식 대출 다 하냐. 어떻게 삼 년째 날 힘들게 하냐. 난 네가 누군지 모른다. 근데 네가 걱정되고 돈은 잘 벌고 있는지 밥은 잘 먹는지 너무 걱정된다. 내가 왜 여자친구보다 네 걱정을 더 많이 해야 되냐. 빨리 지원금도 신청하고 사람인이던 구직 사이트던 업데이트 해주라. 참고로 천안 무슨 장갑인지 뭔지 암튼 생산직 합격했단다. 제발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돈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본 적 없는 충청도 사는 인호야. 제발 이 글을 본다면 핸드폰 좀 업데이트해라.
안녕하세요. 메가박스입니다. 김인호 고객님의 메가박스 계정이 휴면 회원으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김인호님 국민지원금 신청일 알고 계신가요? 김인호님의 오부제 신청 일자는 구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